예, 오늘은 봄감자 두 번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봄감자는 어, 여름, 어, 가을 감자와 다르게 꼭 이런 그 배색 비닐을 쓰죠. 그래서 지온을 상승시키고 또 이제 감자 싹을 잘 나게 하는데, 단점은 뭐냐면 배색을 덮어놓기 때문에, 완전히 멀치 덮어놓기 때문에 결류 현상이 나서 좀 그 띄워줘야 된다, 이런 말씀을 지난번에 드렸습니다. 이제 사월 십오일이 지나면 이렇게 감자 싹이 이렇게 올라오기 시작을 하죠. 이럴 경우 이제 이 배색 비닐을 찢어 가지고 감자 싹이 자연스럽게 잘 올라올 수 있도록 해주면 됩니다. 그러면 이제 비가 오면은 빗물도 들어가고 수분 보충도 되고 그럽니다. 단자 주변에 있는 그 잡초들, 이런 잡초들은 그대로 놔뒀다가 나중에 감자 싹이 올라오면 감자 싹을 비닐 위로 놓고 흙을 덮어주면 다 이런 것들은 이제 번식을 못하니까 그렇게 하면 됩니다. 오늘 사월 십팔일인데, 아, 십칠일, 십칠일인데 벌써 이렇게 이제 감자가 올라오죠. 작년에는 좀 빨리 심어 가지고 이걸 일찍 해줬더니 서리 피해를 많이 받습니다. 그래서 올해는 이렇게 가만히 놔두면은 사월 이십일 넘어서 다음 주쯤 이렇게 싹이, 감자 싹이 위로 올라오면 흙만 덮어주면 됩니다. 보면은 이렇게 잘 올라왔죠, 감자 싹이. 그러면 어거지로 꺼내지 말고 그냥 이대로 놔두시면 됩니다. 다음에 또 이제 흙을 덮고 다음 영상으로 또 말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